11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새 가족으로 오신 분들께서는 편리한 시간에 세 번의 해피타임 과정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론과 홀 중보기도대 기도 모임이 주일 오전 10시 10분에 편백나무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예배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디 전도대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모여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전도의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있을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성탄절 감사 축제를 합니다. 교회 각 부서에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미리 성탄 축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해 주신 이주용 전도사님이 사역지 이동으로 사임을 합니다. 지금까지의 수고에 감사드리며 새로운 사역지에서도 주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격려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탄절을 준비하여 성탄트리 및 장식 꾸미기가 11월 23일 수요 예배 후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김영자 권사님께서 보라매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에서 송출됩니다. 오늘 예찬은 윤원영 집사님 생일 감사로 섬깁니다. 주방봉사, 봉사로 수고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임재를 경험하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